몇 개 그 있지. 그거 좀 줘.
아, 물방 제작 중이래요.
<clears throat>
일단은 뭐 해봐야죠. 그냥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. 일단 저는 페로나이트 사슬검 1차 이틀간 채집해가지고 또 제작해보겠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저 그러면 금방 앞에 갔다 올게요.
재료를 어제 다 돌려놨어. 네.
마이크 듣고 있어요.
네.
어제 사바리 오빠한테 물방 필요 없으니까 다 갖다 버려 했는데 필요하네, 갑자기.
<laughs> 물방 지금 우리 빨리 만들어야 돼.
아,
30개 도전.
아니, 지금 오빠 한 200장 가까이 있던데 왜 20장밖에 안 주시는 거야?
실패. 지금 담비 캐릭이 만들고 있어요?
<laughs> 아니야, 20장이면 돼.
한 2개 실패. 실패. 장판은 1분 지나면 사라지고. 심판 스킬을 뜨면 정중앙에 모여야 되고. 일단은 7개 중에 1개도 안 탔네. 8개 날라갔고. 이것도 실패. 명인 이상 안 입어서 그런가? 연속 10개 실패. 10개를 100%라 가정하에 확률 0%. 이제 하나. 저번에 30개 돌렸을 때 8개 더 썼는데 오늘은 그렇게 안 될 것 같아요. 30개가. 10개가 날라갔으니까.
연크리 2개. 연크리 3개. 맞아요. 그 재활용이 안 되니까 무조건 띄워야 돼요. 근데 페로나이트를 사서 하면은 돈이 너무 많이 드니까 한 이틀 채집한 것 같아요. 어제랑 그냥 월요일, 화요일 채집하고 오늘 딱 하는 거죠. 4연크리. 10번 실패 4연크리. 과연. 5연크리는 안 됐네. 다섯 번째 깨졌어. 그 다음 깨지고 깨지고 깨지고.
본드베가님 추천 감자 감자.
이제 12번 남았는데. 11개. 실패. 아, 피통이 990만이에요? 그러면은 티아마트보다 더 많은 것 같은데. 이제 5개. 왠지 더 이상은 안 될 것 같아요. 티아가 600만이에요? 330만?
티아마타가 850만? 이제 5개. 힘들게 채집해서 딱 제작 돌리는 건데 잘 안 뜨네, 생각보다. 이제 3개 남았다. 6개? 6개가 끝인가? 베티가 어제 20개에서 4개 떴으니까 10개당 2개. 라스트. 7개 끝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I strive for quality.
7개네, 7개. 끝. 일단은 2차를 더 모아가지고 재료 모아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1차는 끝.